자, 이번 시간에 할 것은 자, 동사 플러스 명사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는 명사 플러스 동사를 했죠. 그러니까 명사가 동사하다 그렇게 했어요. 명사가 동사하다. 자, 이번에는 동사, 명사의 위치가 바뀝니다. 그래서 동사가 먼저 왔어요. 그러니까 해석할 때는 명사를 동사해라 이렇게 하면 됩니다. 명사를 동사해라. 아시겠죠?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것은 뭐뭐 해라 라는 의미로 따지기 때문에 명령문이라고 그래요. 뭘 명령한다 그 뜻이에요. 자, 우리가 원시인을 만났어. 아니면 뭐 외국인을 만났어. 이때 가장 평범하게 우리가 쓸 수 있는 말이 일단 동사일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말을 썼어요. drink, drink 그랬어. 그러면 마시란 얘기겠죠. 뭐를 갖다 주면서 drink. 그럼 뭐야? 그거 마셔겠죠. 그게 뭔지는 몰라. 근데 drink 하래. 그렇죠? 근데 그게 뭔지 알아. 그럼 그거를 뒤에다가 쓰는 겁니다. drink water. 물을 마셔라. 명사를 동사해라. 아시겠죠? 명사를 동사해라. 그렇죠? 음. 자, 그런데 그럼 이렇게 항상 뒤에 명사가 와야 되느냐? 아, 꼭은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이제 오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대부분 이제 뭐 뒤에 어, 동사가 오고 나서 명사가 오면은 명령문이 되는데, 예를 들어서 smile, smile, 웃어라 그런 뜻이에요. 그럼 smile, 웃어라 그랬어. 그럼 뒤에 뭐 명사가 뭐 넣을 게 넣을 게 없잖아. 없잖아. 그러죠? 그러니까 안 넣어도 됩니다. 알았죠? 동사 플러스 명사는 명사를 동사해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거 기본적인 겁니다. 기억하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문장으로 가보죠. 자, 한 남자를 만나라 그랬어요. 자, 만나라. 만나라는 것은 어, 만나다 하는 거니까 요거는 동사가 되겠죠? 동사. 그렇죠? 그러니까 자, 동사를 명사해라 지금 그런 거죠. 남자를 만나라 하니 만나라 하는 거니까 명사를 동사해라 그거예요. 자, 그러니까 영어는 영어는 만나다 하나의 남자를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하나의 남자를. 자, a나 the 일반적으로 뭐라고 그랬어요? 영어에서는 명사 앞에서는 명사 앞에서는 자, 명사가 이렇게 오면은 예, 명사가 왔어요. 물론 안 써도 되는 경우도 있지만 명사가 이렇게 오면은 영어에서는 뭐예요? 영어에서는 명사 앞에 명사 앞에 a나 the를 일반적으로 써준다 그거예요. 안 쓰는 경우 있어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이렇게 a나 the를 써주고 명사가 온다 그거예요. 물론 이게 뭐 나중에 복잡하게 어려운 문법으로 가요. 근데 일단은 일단은 명사 앞에 a나 the를 써준다. A는 무슨 뜻? 하나의. The는 무슨 뜻? 그 그런 뜻이에요. 자, 이거를 영어로 바꾸면 meet a man. 하나의 남자를 만나라. 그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 meet이 동사고 a man이 명사죠. 자, 우리 전에 저번 시간에 했던 것처럼 만약에 위치를 바꿔봤어요. 위치를 위치를 바꾸면 어떻게 돼요? A man, 한 남자가 meet, 만난다 가 되죠. 근데 명사 다음에 동사를 쓰면 동사 뒤에 뭐를 붙인다고 그랬어요? 예, s나 es를 붙인다고 그랬잖아요. s나 es 붙인다고 그랬죠? es는 뭐였어요? 뭐였어요? ch, sh, x, so로 그 동사가 끝나면 끝나면 es를 붙는데 지금 meet는 뭘로 끝났어요? 예, t로 끝났죠. t로. t로 끝났으니까 그냥 s만 오는 겁니다. 그래서 a man meets. 한 남자가 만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저번 거랑 이번 거랑 잘 비교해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문장을 보죠. 이번에는 한 남자를 만나라가 아니라 그 남자를 만나다 그랬어요. 그 남자를 만나라. 아, 그럼 역시 그 남자를 만나라. 그렇죠? 명사를 동사해라. 이런 구조니까 동사가 먼저 와야죠. 만나다. 그 남자를. 이런 식으로 영어는 돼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순서를 맞춘 다음에 거기다가 동사를 써서 meet the man. Meet the man. 그 남자를 만나라. 그렇죠? 명사를 동사해라. 자, 이것도 역시 어, 저번에 했던 것처럼 위치를 바꿔주면은 명사가 앞에 오고 the man meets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저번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자, 앞에 명사가 오고 뒤에 동사가 오죠. 역시 동사 뒤에 s가 왔어요. s가 왔어요. 기억하시죠? 요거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래요. 잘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런데 선생님이 여기서 추가로 좀 말해줄 게 있어. 그게 뭐냐? 자, 위에 문장과 밑에 문장을 봐봐. 근데 뭔가 조금 이상하죠? 보세요. 한 남자가 만난다. 그 남자가 만난다. 뭔가 다 안 끝났어. 뭔가 다 안 끝났어. 그죠? 그 남자가 누구를 만난다. 그 남자가 뭐를 만난다. 이런 말이 없잖아, 지금. 그러죠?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뒤에 사실 누구를 만난다는 말이 나와야 돼. 나와야 돼.
근데 지금 안 나온 거예요. 그렇죠? 그거를 여러분이 기억해 두시라는 겁니다. 뭐 특별한 건 아니에요. 여기서 핵심은 동사, 어, 저 뭐야, 명사를 동사해라, 명사를 동사해라. 그게 핵심이에요. 자, 그러면 그 물을 마셔라, 그 주스를 마셔라. 음, 그렇게 했어. 그럼 되지 뭐. 자, 마셔라, 마셔라. 동사가 먼저 와야죠. Drink, drink. 다음에 그 물을 the water. 그 주스를 the juice. 이렇게 하면 됩니다. 쉽네. 뭐, 그러죠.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문장을 조금 어, 어떤 특징 있는 동사를 한번 보죠. 자, the water turns 그랬어요. The water turns. 그 물이 돈다. 어, turns 다음에 s가 왔지. S가 왜 온다고 그랬어? 벌써 잊어버렸어. 자, 명사 플러스, 그렇죠? 명사 플러스 동사가 오면, 명사 플러스 동사가 오면 동사 뒤에 뭐를 쓴다고? 그렇죠. 동사 뒤에 s나 es를 쓴다고 그랬잖아요. s나 es. 어, 잘렸어. 그렇죠? s나 es. 예. s나 es. 자, 그래서 여기에 s가 왔어요. S가 왔어요. 자, 그런데 이거를 오늘 배운 식으로 위치를 바꿔볼게요. Turn the water. 아, 이렇게 위치를 바꾸니까 뭐가 빠졌어? 뭐가 빠졌어? 어, s가 빠졌어. S면 안 돼요. S면 안 돼요. 알았죠? 여기 동사 플러스 동사 플러스 이 명사의 구조에서 동사 플러스 명사의 구조에서 동사 뒤에 s 어떻게 된다고? 예, 동사 뒤에 s 안 된다고요. 요거 기억하세요. 안 돼요. 그래서 turn the water 그랬어요. Turn the water. 그런데 중요한 거는 해석이야. 여기에 turn은 뭐라고 해석을 했어? 어, 돈다라고 해석을 했어. 빙빙 돌다. 그거예요. 미친다는 돈다라는 게 아니라 turn, turn, 돈다. 근데 밑에 문장 보세요. Turn the water 하니까 그 물을 돌려라. 어, 약간 바뀌었어. 자, 돈다라고 하는 거는 돌려라 하는 것과 뭐가 틀릴까? 뭐가 틀려도 틀려. 그죠? 뭐가 틀려. 근데 뭔가 아, 잘 모르겠어. 도는 거는 뭐야? 도는 거는 어, 지 스스로 돈다 그 뜻이야. 돌려라 하면은 어, 뭔가가 돌리는 거야. 그거예요. 이처럼 동사의 뜻이 때에 따라서는 때에 따라서는 이렇게 두 가지로 될 수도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자, 정리를 할게요. 자, 명사 플러스 동사를 저번 주에 배웠고, 그러니까 저번 주가 아니고 저번 시간에 배웠고, 이제 반대로 동사 플러스 명사인데 이것은 명사를, 명사를 동사해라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알았죠? 그래서 동사가 먼저 오고, 동사가 먼저 오고 명사가 온다는 얘기예요. 그거예요. 간단해요. 다, 대신에 뒤에 s나 es가 오지 않는다. 오지 않는다. 만약에 반대면은 명사 플러스 동사면은 명사 플러스 동사면은 뒤에 s나 es가 오는데 오는데 반대는 반대는 동사 플러스 명사는 이렇게 s가 안 온다, 안 온다. 알았죠? 그리고 동사에 따라서는 동사에 따라서는 해석이 돈다, 돌리다 약간 이렇게 바뀔 수 있다, 바뀔 수 있다 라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사에 따라서는 동사에 따라서는 뒤에 이렇게 명사가 안 오는 경우도 있다 이거예요. 쉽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